안녕하세요. 오늘은 3S 이야기를 할 겁니다. 3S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반도체 섹터가 세분화됐습니다. 뭐 유리기판 핫하죠. 최근에 HBM 핫했죠. CXL 핫했죠. 되게 많아요. GDDR7도 있었는데 이거는 금방 빠졌단 말이에요. 주요 섹터로 봐두실 필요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섹터가 세분화되면서 힘이 이제 좀 분산되는 느낌인데, 반도체 섹터가 지금 대장이 아니고 뭐 한미반도체나 제주반도체 이런 애들은 큰 상승이 없어요. 이제는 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애들을 봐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3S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방에서는 오후 1시 48분 4월 4일이죠. 3S 보이시죠? 3,200원에서 3,220원 진입을 했고, 지금 이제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 사진을 저희 이제 회원님이 이제 절반을 파셨대요. 시간외에서 상한가 찍을 때 절반을 파셨습니다. 신호는 안 나갔어요. 근데 파셨어. 그래서 11% 수익을 보시고 나머지 물량은 이제 신호 대기를 하신다라고 해가지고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3S는 이제 사실상 그런 관점으로 진입을 해서 지금 차트적인 관점도 솔직히 보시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전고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돌파하면은 여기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선은 타이트하게 잡고 수익선은 지금 높다. 그러니까 low risk high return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었고, 오늘 움직임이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때보다 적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이거보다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내일 예상 수익률이 좀 높은 가운데 3S 여러분들도 한번 뭐 봐주시고, 만약에 나도 3S 같은 종목을 잡고 싶다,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팀방에 입장하시면, 여기 팀방 입장하시면 되니까 팀방 입장 방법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 입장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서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무엇보다 이제 또 팀방 수익 현황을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4월 4일 오늘 팀방 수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부터 화끈했습니다. 이구산업 플러스 15%, 나머지 절반이에요. 어제 이제 2에서 3% 안전하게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팔고 15% 수익 마무리. 구리 관련주, 구리에 대한 힌트는 되게 많았어요. 구리에 대한 힌트가 되게 많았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어요. 구리에 대한 거는 솔직히 3월 26일 훨씬 전 3월 초부터 기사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건 3월 26일 기사예요. 그리고 나서 구리에 대한 그 가격 자체 뭐 그리고 생산 자체가 되게 구리 관련주 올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대장인 이구산업을 잡은 거고요. 이구산업 한번 볼까요?
올랐죠? 많이 올랐죠? 저희가 4월 1일에 매수를 드렸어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 이구산업 4월 1일이 여기 보이시죠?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지거든요. 4월 1일, 4월 1일. 맞죠? 그리고 나서도 구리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는데 이걸 안 살 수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이렇게 수익을 크게 주는데, 그럼 15% 수익을 본 거고, 그리고 나서 이구산업에서 그쳤으면 제가 말도 안 해요. 추가적인 수익이 오늘 뭐 거의 25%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보셔야 믿지 뭐. 이구산업 플러스 15%. 그리고 좀 내리면 DI도 어제 진입한 거죠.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DI 저 오른다고 했죠? 올랐죠. 그리고 좀 더 내리면 금양 그린 캐피탈인가? 금양 그린 파워네요. 금양 그린 파워 이거는 플러스 2에서 3%. 그리고 끝입니다. 보시면은 더 있나? 3S 신호고요. 이게 끝이에요. 응, 끝. 그래 25%까지는 안 되죠. 아, 25% 되네요. 플러스 누적 24에서 25%예요. 보이시죠? 10, 25, 9, 24. 누적 24에서 25% 수익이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수익을 볼 수 있다. 솔직히 어제 영상 보고 어제 입장하신 분들 바로 이렇게 수익 챙긴 거예요. 바로는 아니죠. 3S를 잡은 거지. 3S를 잡았어. 근데 3S 하나로도 내일 이 정도 수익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점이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도 솔직히 주식 수익 보려고 안전하게 보려고 하는 건데 3S 같은 종목, 이구산업 같은 거, DI 같은 거 빠르게 이렇게 화끈한 수익을 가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 이 팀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댓글에 있는 링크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